눈이 내리던 밤이었다. 하늘은 낮은 구름으로 뒤덮였고 바람은 마치 사람의 숨결처럼 차가웠다. 그날 저녁 산속 깊은 곳의 오래된 집안에는 등불 하나 켜져 있었다. 기와 지붕 위로 눈이 쌓이고 처마 끝에는 고드름이 매달렸다. 그 불빛은 희미했고 마치 숨을 쉬듯 깜빡거렸다. 그 집은 오래전부터 마을 사람들에게 죄의 집이라 불렸다. 한때는 부와 명예로 이름을 날렸던 집안이었다. 그러나 어느 겨울 그들의 딸이 독살당한 이후 모든 것이 변했다. 사람들은 그 일을 입에 올리는 걸 꺼렸지만 눈 내리는 날이면 어김없이 누군가 그 집 앞에 발자국을 남겼다고 했다. 그건 아마 여종 소연일 게다. 늙은 하녀가 그렇게 말했다. 그 아이가 죽은 주인 마님을 찾아오는 거야. 하지만 그 여자는 오래전에 쫓겨났잖아. 쫓겨난 자의 발자취가 사라지면 그건 아직 끝나지 않은 죄라는 뜻이지. 그 이야기는 오랫동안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다. 그러나 아무도 그 집에 가까이 가려 하지 않았다. 문은 녹슬어 있었고 창문은 안에서 굳게 닫혀 있었다. 바람이 불면 낡은 문이 삐걱거렸고 그 소리는 마치 누군가 울부짖는 듯했다. 소연. 그 이름은 금지된 이름이었다. 누구도 그 이름을 쉽게 부르지 않았다. 그녀는 어릴 적부터 주인집 딸을 모시며 자랐다. 같은 나이 또래였고 함께 웃고 함께 울었다. 그러나 운명은 잔인했다. 한날 한시에 웃던 두 아이 중 하나는 꽃처럼 시들어가고 다른 하나는 독을 품은 자로 낙인 찍혔다. 그날 눈이 폭풍처럼 쏟아지던 저녁이었다. 방 안에서 비명소리가 들렸고 하인들이 뛰어들었다. 하얀 이불 위에는 피가 묻어 있었다. 주인집의 외동딸 은주는 이미 숨이 끊어져 있었다. 그녀의 입가에는 검은 흔적이 남아 있었고 테이블 위에는 반쯤 비워진 컵잔이 있었다. 누가 이 차를 올렸느냐? 모두가 떨며 고개를 돌렸다. 소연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입에서 그 말이 흘러나왔다. 그 한마디가 그녀의 운명을 결정지었다. 그녀는 아무리 부정해도 소용없었다. 저는 독을 넣지 않았습니다. 그럼 누가 넣었단 말이냐? 저는 그저 명대로 차를 올렸을 뿐이에요. 그 입 다물어라. 내가 아니면 누가 하겠느냐? 그녀의 말은 눈 속에 묻혔다.
그날 밤 그녀는 짐 하나 없이 쫓겨났다. 눈이 허리까지 쌓인 길을 맨발로 걸었다. 마지막으로 돌아본 그 집은 어둡고 높았다. 그녀는 그 집을 향해 무릎을 꿇고 절을 했다. 주인님, 저는 죄가 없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진실이 눈처럼 드러날 것입니다. 그 말이 바람에 섞여 사라졌다. 그 후로 그녀의 행방을 아는 사람은 없었다. 몇 해가 흘렀다. 눈 내리는 날이면 누군가 그 집 앞에 향을 피웠다. 아무도 그 향을 피운 일을 본 적은 없었다. 그러나 향냄새는 늘 은주의 방까지 흘러들었다고 했다. 그 방은 여전히 닫혀 있었고 하인 하나가 그 앞을 지날 때마다 속삭였다. 소연아, 이제 그만 와라. 그리고 그해 겨울 다시 눈이 내렸다. 바람은 매섭고 달빛은 차가웠다. 그때였다. 오래 닫혀있던 대문이 삐걱거리며 열렸다. 하얀 눈발 사이로 한 여인이 걸어 들어왔다. 그녀의 머리카락은 눈처럼 희었고 손에는 오래된 나무 상자 하나가 들려 있었다. 등불 아래서 그녀의 눈이 반짝였다. 그 눈빛은 익숙했고 잊을 수 없었다. 하녀 하나가 놀라 외쳤다. 소연! 그 여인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들었다. 이 집에는 아직 갚지 못한 빚이 있습니다. 그 말과 함께 문이 닫혔다. 그날 밤 바람이 멈췄다. 눈은 여전히 내렸지만 세상은 숨을 죽였다. 그리고 새벽녘 집 안에서 낮은 울음소리가 흘러나왔다. 마치 오랫동안 감춰왔던 죄가 깨어나는 듯했다.
그날 밤 집안의 불이 모두 켜졌다. 하녀들은 겁에 질린 얼굴로 서로를 바라보았다. 정말 소연이 맞아요? 내 눈으로 봤어. 그 손에 상자가 들려 있었어. 그럼 그건 뭐였을까? 왜 지금 돌아왔을까? 누구도 대답하지 못했다. 그 집안의 주인은 이미 늙은 어머니 윤씨 부인이었다. 그녀는 세월이 흐르며 거의 말을 잃었고 매일같이 향을 피우며 딸의 영혼에게 속죄했다. 그녀의 방 안에는 아직도 은주의 옷과 머릿빗이 놓여 있었다. 그녀는 그 앞에서 매일 같은 말을 중얼거렸다. 은주야, 어미가 잘못했구나. 바로 그때였다. 문 밖에서 바람이 불며 등불이 흔들렸다. 문지기가 허겁지겁 뛰어와 소리쳤다. 부인마님, 그 여인이 돌아왔습니다. 윤씨 부인의 손에서 향합이 떨어졌다. 그녀의 눈이 크게 떴다. 무슨 소리냐? 누구 말이냐? 옛날 그 여종 말입니다. 눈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그 아이는 오래전에 죽었다. 아닙니다. 지금 대문 앞에 서 있습니다.
윤씨 부인은 떨리는 손으로 지팡이를 짚었다. 그럼 신이 내린 벌이구나. 그녀는 신발도 신지 않은 채 마당으로 나왔다. 눈발이 얼굴을 스쳤고 차가운 공기가 폐 속으로 파고들었다. 대문 앞에는 흰옷의 여인이 서 있었다. 눈발 속에서 그 모습이 희미하게 일렁였다. 소연이냐? 윤씨 부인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 여인은 고개를 들었다. 예, 마님, 소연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바람에 섞여 들렸다. 이 집에는 아직 전해지지 못한 말이 있습니다. 그녀는 품에서 낡은 상자 하나를 꺼냈다. 이건 주인님께서 제게 맡기신 것입니다. 윤씨 부인은 그 상자를 바라보았다. 낡은 나무 틈새로 검은 끈이 엮여 있었다. 그녀의 손끝이 떨렸다. 그건 은주의 것이냐? 예, 돌아가시기 전날 저에게 이걸 맡기셨습니다. 절대 열지 말고 진실을 알게 된 날이 오면 전해라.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윤씨 부인은 몸을 떨며 상자를 받아들었다. 그 순간 문득 차가운 냄새가 피어올랐다. 그 향은 익숙했다. 은주가 생전에 늘 쓰던 매화향이었다. 바람이 멎고 마당의 눈이 잠시 흔들렸다. 은주야. 그녀의 입술이 떨렸다. 그때 안채에서 발소리가 들려왔다. 늙은 아들이 천천히 걸어 나왔다. 그는 어둠 속에서도 단정한 옷차림을 유지했지만 그의 눈동자에는 불안이 비쳤다. 어머니, 밤중에 무슨 일이십니까? 윤씨 부인은 상자를 가슴에 꼭 안았다. 내 누이가 남긴 것이다. 누이의 유물입니까? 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누가 그걸 가져왔습니까? 내가 기억하겠지. 소연이다. 그의 몸이 굳었다. 눈빛이 흔들렸다. 그러나 곧 억지로 웃음을 지었다. <laughs> 그 여자가 아직도 이 근처에 있었단 말입니까? 도둑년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소연은 한 걸음 앞으로 나섰다. 도둑이 아니라 증인이었습니다. 그의 말에 공기가 멎었다. 저는 누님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누이님이 쓴 마지막 편지가 이 상자 안에 있습니다. 그의 얼굴이 굳었다. 헛소리 말라. 직접 확인하시죠. 소연은 상자를 내밀었다. 진실은 눈 속에서도 썩지 않습니다.
윤씨 부인은 떨리는 손으로 상자의 끈을 풀었다. 안에는 노랗게 빛바란 편지가 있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작은 유리병이 들어있었다. 병 안에는 검은 가루가 남아 있었다. 이군 뭐냐? 소연이 대답했다. 은주님을 죽게 한 독입니다. 그리고 그 독을 이 집에 들인 사람이 누이님이 아니라 형님이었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 늙은 아들의 얼굴이 팔짝해졌다. 그게 무슨 망발이냐? 주인님께서 돌아가시기 전 저에게 모든 걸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밤 형님이 부엌에 들러 차를 바꿔치기 한 것을 보았다고요. 윤씨 부인은 손으로 입을 막았다. 그럼 내 누이는 형님의 욕심에 희생된 것입니다. 소연의 눈이 차가웠다. 그는 가문의 재산을 얻었지만 그 대가로 평안을 잃었을 것입니다. 그 순간 천장에서 바람이 불었다. 등불이 흔들렸고 불꽃이 푸른빛을 냈다. 눈발이 마당 안으로 흩날렸다. 바람 속에서 낮은 목소리가 들렸다. 형님, 왜 그랬습니까? 그 목소리는 분명 은주의 것이었다. 윤씨 부인은 울부짖었다. 은주야, 어미가 미안하다. 눈물이 바닥에 떨어졌다. 소연은 조용히 상자를 닫았다. 이제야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집의 눈이 드디어 녹을 수 있겠네요. 늙은 아들은 뒤로 물러가며 소리쳤다. 거짓말이야! 다 거짓이야! 그러나 그 순간 그의 발밑에서 등불이 꺼졌다. 어둠 속에서 무언가 부서지는 소리가 났다. 그리고 공기 중에 매화향이 피어올랐다. 모두가 고개를 들었다. 그 향이 퍼지는 가운데 눈발 사이로 은주의 모습이 잠시 나타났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제야 눈이 그쳤네요. 그 말과 함께 그녀의 모습이 사라졌다.
윤 씨 부인은 쓰러진 등불 옆에서 울고 있었다. 마당은 눈과 향의 냄새로 가득했고 그 속에서 은주의 그림자가 떠올랐다. 하얀 옷자락이 바람에 흩날리고 그녀의 얼굴은 미소와 눈물 사이에 있었다. 어머니, 이제 진실을 보셨나요? 그 목소리가 공기 중에 맴돌았다. 윤 씨 부인은 고개를 숙였다. 내가 너를 지켜주지 못했구나. 그때 큰아들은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쥐었다. 그만! 그만하라고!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빛은 미친 듯했다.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어. 아버지의 유산은 내 몫이었어. 그년이 날 밀어낼까 두려웠어. 소연은 조용히 그를 바라보았다.
당신은 재산을 지키려 했지만 결국 사람의 마음을 잃었지요. 입 다물어! 그는 그녀를 향해 달려들었다. 하지만 발밑에 눈이 미끄러지며 그는 그대로 넘어졌다. 그 순간 그의 손끝이 상자를 쳤다. 상자가 열리며 편지와 유리병이 바닥에 떨어졌다. 병이 깨지고 검은 가루가 눈 위에 흩어졌다. 바람이 불었다. 그 가루가 하늘로 떠오르며 푸른 빛으로 변했다. 모두가 놀라 숨을 죽였다. 그 빛 속에서 은주의 모습이 점점 또렷해졌다. 그녀는 한 걸음씩 다가왔다. 눈발이 그녀의 몸을 감싸고 매화 향이 피어올랐다. 형님, 당신은 저를 죽였지만 진실은 죽이지 못했어요. 이 집은 욕심으로 지어진 집이었어요. 이제 그 욕심의 끝을 봐야 할 때입니다. 그 순간 천둥이 울리고 지붕 위에 눈이 무너져 내렸다. 사람들이 비명을 질렀다. 늙은 하녀들이 마당으로 뛰어나왔지만 이미 공기에는 차가운 빛이 가득했다. 소연은 그대로 서 있었다. 그녀의 머리카락이 휘날리고 눈빛은 한없이 슬펐다. 은주는 형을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말했다. 당신의 죄는 내가 가져갈게요. 하지만 그 죄의 기억은 남아야 해요. 그녀가 손을 내밀자 하늘에서 눈이 멈췄다. 한순간 모든 소리가 사라졌다. 큰아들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다. 눈물과 함께 피가 떨어졌다. 은주야, 용서해줘. 그때 나는 무서웠다. 모든 걸 잃을까 봐. 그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다. 은주는 고개를 숙였다. 무서움이 사람을 괴물로 만든 거예요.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녀는 그의 이마에 손을 얹었다. 그 순간 푸른빛이 번쩍이며 그의 몸이 떨렸다. 눈 위에 쓰러진 그는 조용히 숨을 거두었다. 입가에는 미세한 미소가 맺혀 있었다. 윤씨 부인은 오열했다. 모두 내 탓이다. 내가 그 욕심을 막지 못했구나. 은주는 부드럽게 어머니를 바라보았다. 어머니, 이제 울지 마세요. 모든 것은 흙으로 돌아가야 해요. 그녀의 몸이 점점 빛으로 변했다. 소연은 그 빛을 바라보며 무릎을 꿇었다. 죄인님, 이제 평안히 가세요. 은주는 그녀를 향해 미소 지었다. 소연아, 넌 나의 마지막 친구였어. 너의 억울함도 이제 함께 사라질 거야. 그녀의 손끝이 소연의 어깨에 닿았다.
그 순간 눈빛이 부드럽게 번졌다. 소연의 몸에서도 빛이 피어올랐다. 그 두 빛이 하나로 섞이며 매화 모양을 이뤘다. 하늘 위로 퍼져나가는 그 빛은 마을까지 닿았다. 눈은 멈췄고 새벽이 왔다. 윤씨 부인은 혼자 마당에 남아 있었다. 모든 것은 조용했다. 그녀의 앞에는 두 켤레의 발자국이 눈 속에 남아 있었다. 그 발자국은 문을 넘어 숲으로 이어졌다. 그 끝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다만 바람 속에서 매화향이 피어올랐다. 그날 이후 집안의 불은 다시 켜지지 않았다. 하인들은 떠났고 윤씨 부인은 신당을 세웠다. 그녀는 매일 향을 피우며 말했다. 은주야, 소연아, 이 어미가 죄를 대신 지마. 봄이 오자 그 집 마당 한가운데서 작은 나무가 돋아났다. 그 나무는 아무도 심지 않았는데도 땅을 가르고 피어났다. 그 나무에는 하얀 매화꽃이 피어났다. 사람들은 그 향을 맡으며 눈시울을 붉혔다. 이건 그 두 영혼의 흔적이야. 바람이 불 때마다 그 꽃잎이 눈처럼 흩날렸다. 그 아래서 윤씨 부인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그녀의 마지막 숨결 속에서도 매화향이 남았다.
밤이 지나고 아침이 왔다. 눈은 그쳤지만 세상은 여전히 하얗게 덮여 있었다. 그 집은 조용했다. 하녀들도 주인도 그 누구의 숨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다만 마당 한가운데 매화향이 가득했다. 윤씨 부인은 그 향 속에서 눈을 떴다. 그녀는 자신이 아직 살아있음을 느꼈다. 이곳은 어디인가? 눈앞에는 흰빛이 가득했다. 그 빛 속에서 두 여인이 서 있었다. 하나는 은주였고 다른 하나는 소연이었다. 그녀들은 서로의 손을 잡고 있었다. 은주가 미소 지었다. 어머니, 이제 괜찮아요. 소연도 고개를 끄덕였다. 모든 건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 집의 죄와 눈물은 땅에 남을 거예요. 그건 용서가 아니라 기억이 되어야 합니다. 윤씨 부인은 흐느꼈다. 너희를 이렇게 보게 될 줄이야. 하늘이 내게 마지막 자비를 주었구나.
은주가 말했다. 이제 어머니는 더 이상 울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리의 한은 모두 녹았습니다. 눈처럼 사라지고 향처럼 남을 뿐이에요. 그 순간 바람이 부드럽게 불었다. 하얀 빛이 점점 사라지며 그녀들의 모습이 흐려졌다. 윤씨 부인은 그 두 그림자를 향해 절을 했다. 고맙다, 내 아이들아. 그녀가 눈을 떴을 때 몸은 이미 마당의 눈 위에 누워 있었다. 하늘은 맑았고 햇살이 내려왔다. 그 빛은 눈 위에서 반짝이며 매화향을 퍼뜨렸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그 집을 다시는 죄의 집이라 부르지 않았다. 대신 매화헌이라 불렀다. 하얀 매화가 피는 집이라는 뜻이었다. 누구도 그 나무를 심지 않았다. 그러나 봄마다 그곳에는 매화가 피었다. 눈이 녹는 자리마다 새싹이 돋았고 그 향은 멀리서도 느껴졌다. 사람들은 속삭였다. 저건 은주아 씨와 소연의 영혼이야. 그들이 아직 이 마을을 지키고 있대. 그 이야기는 점점 전설이 되었다. 몇 해 뒤 마을의 젊은 선비 하나가 그 집터에 제단을 세웠다. 그는 향을 피우며 이렇게 적었다. 진실을 감춘 자는 눈 속에 묻히고 진실을 드러낸 자는 향으로 남는다. 그 구절은 돌비석에 새겨졌다. 그 후로 매년 겨울 마을 사람들은 그 제단에 모였다. 그들은 향을 피우며 서로의 잘못을 고백했다. 나는 거짓으로 누군가를 상처 준 적이 있다. 나는 두려움 때문에 입을 다물었다. 그 말들이 눈 속에서 녹아 사라졌다. 아이들은 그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다. 그리고 눈 오는 날이면 그들은 서로에게 이렇게 말했다. 눈이 내리면 소연이 다시 걸어온대. 그럼 우리가 인사를 해야겠네. 진실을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세월이 흘러 윤씨 부인이 죽은 지 오래였다. 그러나 그 매화나무는 여전히 자랐다. 가지마다 꽃이 피었고 그 아래에는 향냄새가 가득했다. 어느 날 한 스님이 그곳을 지나며 말했다. 이 향은 속죄의 향이요. 이 꽃은 원혼이 아니라 자비로운 증거로다. 그는 두 손을 모아 절했다. 그 순간 바람이 불며 꽃잎이 떨어졌다. 그 꽃잎은 눈처럼 흩날리며 햇살 속으로 녹아들었다.
사람들은 그 장면을 보고 침묵했다. 누군가는 눈물을 닦으며 말했다. 하늘이 그들을 받아들였구나. 그날 밤 한 젊은 여인이 꿈을 꾸었다. 그녀는 낯선 마당에 서 있었다. 눈이 내리고 두 여인이 다가왔다. 은주가 말했다. 우린 괜찮아요. 이제 당신들이 서로를 미워하지 않으면 돼요. 소연도 덧붙였다. 진실은 사람을 아프지만 거짓보다 훨씬 따뜻합니다. 그녀가 눈을 뜨자 새벽바람 속에서 매화향이 스며들어 있었다. 그리고 창밖에는 눈이 아니라 꽃잎이 내리고 있었다. 그 후로 매화헌은 마을의 성소가 되었다. 누군가 억울하게 죽으면 그곳에 향을 피워 진실을 기도했다. 누군가 거짓을 고백하면 그곳에 꽃잎이 한 장 떨어졌다. 세상은 그렇게 돌아갔다. 죄와 용서, 억울함과 평안이 눈처럼 쌓이고 녹으며 이어졌다. 그 주기를 사람들은 매화의 숨결이라 불렀다. 그리고 지금도 눈 오는 밤이면 누군가 그 집 앞에서 발자국을 남긴다. 하얀 그림자가 문 앞을 지나며 부드러운 목소리로 속삭인다. 눈은 진실을 덮지만 봄은 언제나 그걸 드러내지요. 그 말과 함께 향이 피어난다. 그 향은 멀리까지 번지고 마을 사람들은 조용히 고개를 숙인다. 오늘도 그들이 다녀갔구나.
세월이 흐르고 매화헌의 이름은 먼 고을까지 퍼졌다. 사람들은 그것을 기이한 이야기로 여기지 않았다. 오히려 그곳을 찾아가 조용히 절하며 마음을 씻었다. 눈은 하늘이 내리는 참회의 표식이다. 노승 하나가 그렇게 말했다. 사람의 죄는 덮을 수 없으나 진실은 언젠가 눈처럼 녹아내린다. 그 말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마치 오래된 경전처럼 전해졌다. 마을의 아이들은 여전히 눈 오는 날이면 매화헌을 찾아 눈 위에 글씨를 썼다. 진실, 용서, 기억. 그 글씨들은 곧 사라졌지만 아이들의 웃음은 바람에 섞여 멀리까지 번졌다. 어느 겨울 한 나그네가 그곳을 지났다. 그는 길을 잃고 밤을 보내려 제단 옆에 앉았다. 등불을 켜자 향 냄새가 피어올랐다. 그는 손을 모아 기도했다. 나는 많은 거짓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두려움이 아닌 진실을 택하고 싶습니다.
그가 눈을 감자 바람이 일었다. 눈송이 하나가 그의 손등에 닿았다. 그 순간 귓속에 속삭임이 들렸다. 진실은 춥지만 그 끝은 따뜻하다. 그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보았다. 눈은 내리고 있었지만 그 속에는 희미한 빛이 섞여 있었다. 그날 이후 나그네는 거짓을 버리고 정직한 장인이 되었다. 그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진실은 눈처럼 흰색이다. 그걸 더럽히는 건 우리가 던지는 그림자뿐이다. 해마다 겨울이 오면 매화헌의 매화는 눈보다 먼저 핀다. 그 향은 언제나 부드럽고 그 아래를 지나는 사람마다 마음이 잠시 멈춘다. 누군가는 눈을 감고 누군가는 미소 짓는다. 그리고 바람이 불면 누군가는 분명히 들었다고 했다. 두 여인의 목소리. 거짓은 짧고 진실은 길다. 사람의 마음이 깨끗해질 때 눈은 다시 내리지 않는다. 그 소리는 바람처럼 스쳐갔고 남은 건 눈부신 하얀 빛뿐이었다. 사람들은 매년 그날을 매화의 날이라 부르며 눈과 향을 함께 피웠다. 그날 밤 하늘에는 별이 많지 않았다. 하지만 별보다 밝은 한 점의 빛이 산 위 매화원을 비추었다. 그 빛은 오래된 기와장에 닿아 부드럽게 흔들렸다. 그 속에서 누군가의 발자국이 나타나 사라졌다. 그리고 마지막 향기가 남았다. 은은하고 따뜻하고 눈보다 더 오래 남는 향기였다. 그 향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이야기가 되고 노래가 되고 기도가 되었다. 누군가 말했다. 그건 복수의 이야기인가요? 또 다른 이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 그건 용서의 이야기지. 눈이 내리는 하늘 아래 누군가가 제단에 향을 올렸다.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눈은 다시 내리지만 그 집의 죄는 다시 오지 않으리. 그리고 매화헌의 문이 바람에 흔들렸다. 그 안에서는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다. 다만 등불 하나가 켜져 있었고 그 불빛이 부드럽게 흔들리며 벽에 그림자를 남겼다. 그 그림자는 두 여인의 모습이었다. 서로의 손을 잡고 웃으며 사라지는 모습. 그 아래에는 한 구절이 새겨져 있었다. 진실은 눈처럼 차가우나 용서는 향처럼 따뜻하다. 바람이 불자 눈이 다시 흩날렸다. 그리고 그 눈 속에서 들리는 듯했다. 누군가의 잔잔한 목소리. 이제 모든 것이 평안하다.